풀이다. 좀 쉬었다 하자, 목 좀. 야. 와, 이 장난 아니네. 이게 엄청난 집중력을 소모하네요. 하지만 이어서 하겠습니다. 뼈를 얻고 전화기를 끕시다. <clears throat> 돈가방은 욕구니까 지옥이다. 오케이, 알았습니다. 잠깐만, 이거 연옥 누구지? 약간 짱구 아버지. 짱구 아버지로 갑시다. 짱구 아버지로 갑시다. 짱구 아버지 없나요? 짱구 아버지 없나요? 짱구 아버지 아니죠. 잠시만, 뭐였지? 까먹었어. 순간 까먹었어. 와, 지옥. 지옥. 아, 얘구나. 뿔표시가 안 나왔었어. 만지지 마. 연옥가. 연옥. 지옥. 연옥. 천국. 천국. 연옥. 연옥. 오케이. 4가 위에 그러면은 4, 1 이렇게 하고 4. 오케이. <clears throat> 돈 버려. 여기 돈 가져서 어디다 쓰려고 여기서. 천국, 지옥, 지옥, 지하, 마피아 피자 파티. 연옥. 자네는 천국일세나. 오케이, 무기. 아, 무기 안 버린 줄 알았어. 무기 안 버린 줄 알았어. 욕심이 많구만. 연옥 일세나. 피스군요. 피스군요. 연옥이군요. 피스. 연옥이래. 말만. 지옥. 천국. 천국. 누르는 동시에 해가지고. 보고 눌러야 되는데. 보고 누르면 또 느려가지고. 됐네요. 그 안개 펴진과 동시에 누르면서 없네 하고 이제 했는데 소리 못 들었죠. 피하고요. 일단 이거는 돈 모읍시다. 왕관이 있어. 왕이 있다. <clears throat> 왕관을 쓴 사람들은 지옥으로.
야, 외계인이 천국이군요. 아, 이건 쉽다. 외계인은 낫다, 차라리. 아, 차라리 외계인이 낫지. 차라리 외계인이 낫다. 외계인 천국. 지옥 가. 바닥에 피가 씻겼고, 피가 사라졌어. 아니야, 연옥이야. 오케이. 지옥. 외계인 언제 나와? 터미네이터야? 외계인이다. 그러면은 천국이었어. 연옥. 바로 첫 번째로 나오는 애가 그건가 보네. 지옥. 천국. 천국. 아, 잘못 같이 눌렀어. 땀 흘렸어. 뿔이 있어. 뿔이 있으면 지옥이지. 지옥. 재앙. 출판 발생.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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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천국이군요. 버렸다면은 천국. 연옥. 벗으니까 갑자기 보이네, 이렇게. 지옥. 지옥. 워워워워워. 실수. 피스. 지옥. 연옥. 연옥. 피스. 연옥. 아, 연옥. 말만. 지옥. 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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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스. 지옥. <clears throat> A나 나와라. 고마워. 덕분에 살았어. 누구지? 누군데 너? 봅시다. 다음. 전화기를 끄지 말죠. 뭐. 돈 좀 모으자. 잘 알겠지만 리퍼, 사람들이 미래를 얼마나 축제 분위기로 생각하는지 봐라. 우주전쟁, 뭐 누나들. 하지만 너에겐 방대한 지식을 써볼 주말 노동일 뿐이다. 시작하지. 이제 없구나. 외계인이니까 좀 애매하다. 잠시만. 피가 씻겼어. 주머니에 손을 넣었어. 물이 떨어뜨렸어. 연옥이야. 지옥가, 천국가, 연옥가, 지옥가, 연옥가, 지옥가. 피가 사라졌어. 연옥이지. 연옥, 지옥, 천국. 피가 사라졌어. 물이 떨어졌어. 연옥. 빨간 눈 가졌어. 큰일 날 뻔했다. 연옥.
연필을 들고 있어. 울고 있어. 방귀를 끼었어. 지옥이다. 뿔이 못 볼, 자연스럽다, 뿔이. 자, 일단은 0이 와야 되고, 그죠? 키, 지옥. 마린도 있네요. 지옥. 너무 자연스러웠어. 연어, 연어, 천국, 천국, 메릭도 있네요. 지옥, 지옥, 연어, 지옥, 연어, 천국, 지옥, 연어, 지옥, 천국, 연어, 모자 볼게요. 지옥, 지옥, 천국. 순간. 눈에 빛이 나와요. 지옥. 돈가방, 돈가방 있잖아. 연어, 천원국. <clears throat> 일단 2가 여기군요. 2, 4, 5니까 2, 4, 5, 3, 3, 3부터 옮기자. 2. 됐죠? 연어, 연어. 오케이. 비풀이야? 응징자. 아, 늦어서 그렇구나. A 받을까? 잘했어. 재앙 발생. 일단 이건 없애죠. 이것도 하죠. 돈 많으니까. 아, 비풀도 그냥 가자. 넘어가자. 아, 안되겠다. 자, 어디 보죠. 술을 버리면은 연옥이다. 이건 뭐 쉽죠 뭐. 탁탁 천국, 탁탁 지옥, 탁탁 연옥. 뭐야? 천국. 뭐였지 방금? 이건 뭐야?
천국. 연옥. 아, 근데 피를 안 지었었는데? 왜? 뭐 있었어? 한 번 실수하니까. 천국. 지옥. 아, 이게 있구나. 기사에다가 뭐 든 거. 책을 잡고 있어. 또 전화 왔어? 피를 씻었어. 어둠의 눈을 가졌어. 연호. 오줌을 지렸어. 바닥에 피가 씻겼어. 도넛 떨어뜨렸어. 지옥. 잠시만. 잠시만. 너 아니지? 천국. 지옥. 너 천국. 지옥. 돈가방. 천국. 아이고, 내 실수. 재앙. 우주해변과 기타 등등. 연옥, 지옥, 연옥, 연옥, 천국, 연옥, 연옥, 천국, 연옥, 천국, 지옥, 지옥. 오줌을 지렸어. 오버워치 팬이에요. 성경을 잡고 있어. 천국, 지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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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옥, 피스, 누구냐? 천국, 천국, 피스, 악마. 오케이. 후. A. 가면 갈수록 어렵구만. <clears throat> 재앙이 없어. 재앙 없으면 좋지. 실수 하드코어는 지워야 돼. 돈가방을 놓으면 연옥이군요. 연옥, 천국, 천국. 다 잡는 거야? 다 잡았다. 연옥, 지옥, 지리 잡았군요. 천국. 왜? 왜? 아, 설마, 아닌데? 뭐냐, 그냥, 뱀같이 생기네. 두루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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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루미 얘다. 연옥이야? 지옥, 천국, 피가 사라졌고 물이 떨어뜨렸어. 물 한잔 달라고 했는데 연옥으로 갑시다. 지옥. 연옥. 천국. 피스. 연옥. 지옥. 당연히 지옥. 지옥이야. 우리 친구 연옥이야. 안가 지옥 가. 지옥이야. 칼 그만 내려. 내려. 자넨 연옥이야. 자넨 지옥이야. 자넨 지옥이야. 일단 4를 먼저 올립시다. 0을 먼저 돌리고 2를 돌려서 4를 올리려면은 5를 먼저 내려야 되고, 됐죠. 30조. 지옥이야. 악마는 지옥이야. 악마는 무조건 지옥이야. 연옥이야. 연옥이야. 지옥이야. 연옥이야. 왕관은 지옥이야. 연옥이야. 전화가 왔군요. 성경을 잡고 있어. 오케이. 성경. 성경에 악마. 지옥. 전화가 왔고, 빛나고 있어. 그렇다면은 천국이죠. 연옥, 지옥, 연옥. 아, 업무 끝. 와. 됐네요. 승진했습니다. 상급 리퍼. 이제 실버네요. 내일. 일해줄까? 그래. 어디 보자. 기운과 질병. 어디 보자. 마법사 샤잠. 돈을 지불해야 된다. 지불해줄게. 아이고, 200원 있었는데 큰일 났네. 용서받을 것임. 이거 필요 없어요. <clears throat> 몇 주차까지 있지? 6, 7, 아, 7주차가 끝이네? 아예 엔딩 봐버려, 그냥? 오늘? 5,500원 여기서 날려버려? 이건 뭐죠? 세상의 리퍼, 오늘 나 모선을 보아버렸네. 천국 가는 걸 거부했다. 천국 거절하면 지옥이야? 뭐야? 천국을 가는 걸 포기하면 연옥이다. 잠시만, 지옥. 맥크리 모자. 맥크리 모자, 맥크리 모자 기억합시다. 잠시만, 뭐라고? 연필 들고 있어. 지옥 가. 지옥 가.
맛없어? 아, 이거 하는 거구나. 지옥. 거대 뿔이 있어. 지옥. 미안. 아, 실수. 아, 연호. 천국. 연호. 천국. 연필 들고 있어. 지옥. 왜? 나 실수했어? 다 맞나, 내가? 연호가. 천국 보내준다면 가지, 그냥. 좋은데, 왜? 연호. 아, 얘, 아, 맥크리 모자, 맞아. 뭐야. 빡빡이에다가 뭐 들고 있어야 돼? 빡빡이에다가 뭐 들고 있어야 돼? 잠시만, 얘 아닌데? 빡빡이에다가 뭐 들고 있어야 돼? 얘 같은데? 얘인가 보다. 왜 얘 아니야? 아, 거참. D. 알았어. 다시 합시다, 이거는. 구매. 다시 하죠, 이거는. 다시 해야 됩니다. 연호. 이거부터 보죠. 이거 보면은, 무슨 모자, 빵모자 쓰고 있어. 나 이거 뭐였지? 빵모자. 빵모자 쓰고 있어. 빵모자, 빵모자. 빵모자. 얘인데? 지오. 빵모자, 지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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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모자, 지오. 빵모자니까 지오. 또 뭐지? 여자에다가 가방. 여자에다가 가방. 여자에다가 가방. 아니? 여자에다 가방. 여자에다 가방이면은 연호. 죽어 이제 다. 연호. 연호. 피스 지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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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 아, 연호. 천국. 자, 2가 위에죠. 그럼 2 위에 5, 5랑 3이 와야 되니까.
됐죠? 천국 갑시다. 빛의 이름으로. 피가 사라졌고 피가 씻겼어. 지옥이야. 인사를 했어. 꽃을 가져왔어. 화상 자국이 있어. 아니야. 피스. 지옥이야. 술 그만 먹어. 천국. 천국. 연옥. 지옥. 뭐야, 처음 거 잘못 넣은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싱겁다. 그래, 잘했네. 지옥. 연옥. 연옥. 지옥. 성경. 돈을 버렸어. 지옥. 지옥. 뭐야. 천국. 연옥. 피스. 오케이. 후. 후. 비풀이야. 비풀이면 그냥 가. 너무 빡세. 실패. 7주차까지밖에 없어? 왜 그렇지? 뭐야, 두 명은 뭐지? 뭐야. 크루거 암살자, 에이전트 47, 액션 영화군요. 공격성을 띠고 있으면 지옥이다. 알았어. 피스. 천국. 잠시만, 이거 뭐야? 기사. 십자군 기사. 십자군 기사. 십자군 기사. 뭐야, 이거는? 왜? 저 뭔데? 십자군 기사. 아, 무기를 들고 있었어? 맛이 없다. 잠시만. 아, 고장. 아, 이거를 실수하네. 뭐야, 자네. 설마 해고? 2? 해고는 아니지. 전화기 끄자. <clears throat> 한 번 더. 자, 일단은 스핑크스, 아, 아누비스로 갑시다. 아누비스를 외우죠. 아누비스, 아누비스. 아누비스는 연옥이죠. 당신, 나폴레옹 지옥. 나폴레옹 지옥. 나폴레옹 지옥. 나폴레옹 지옥. 지옥. 나폴레옹 지옥. 천국. 부선장 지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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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3, 1, 5, 3, 1, 5, 3, 1, 5. 여기다 5를 넣어야 되잖아. 오케이. <clears throat> 지옥. 성경. 왜? 아, 깜짝 놀랐네. 재앙. 천국. 자네는 지옥. 지옥. 연옥. 천국. 연옥. 연옥 안 가? 지옥 가, 그러면. 지옥 가. 지옥 가. 지옥 가. 지옥 가. 완벽했어. 천국. 대재앙. 연옥. 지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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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옥. 지옥. 지옥. 아, 실수, 실수, 실수. 지옥. 미안, 미안, 미안. 또 실수. 연옥. 됐어. 빗뿌리에다 받자. 흠에 어려운 그. 흠에 어려운 그. 승강기 고장. 실패할 경우 이거 한번 하고 됐어. 아니야, 이거 봐. 이건 뭐지? 왕관을 벗으면은 연옥이다. <clears throat> 일단은 왕관 쓴 기사. 핏자국이 더럽혀졌어. 꽃을 가져왔어. 왕관을 벗으면은 왕관에다가 왕관에다 망토, 왕관에다 망토, 왕관에다 망토, 왕관에다 망토, 왕관에다 망토, 피스. 왕관에다 망토가 어딨죠? 연옥. 왕관에다 망토, 왕관에다 망토. 오케이. 아, 이거 어렵다. 일단 2부터 맞춰. 4를 맞춰. 4랑 5랑 위치를 바꿔야 돼. 됐네요. 천국이구나. 왕관 쓴.
왕관을 쓴 기사는 천국이다. 다음 거 뭐죠? 약간, 친구머리, 도라에몽 친구머리, 도라에몽 친구머리, 도라에몽 친구머리, 도라에몽 친구머리. 얘 같은데? 아닌데? 얘 아니잖아. 왜 실수야? 피스, 도라에몽 친구머리. 오버워치 팬이에요. 도라에몽 친구머리. 도라에몽 친구머리. 얘군요. 얘 같네요. 친구. 아니야, 얘 너, 닫아. 닫아, 열어, 닫아, 열어, 열어, 닫아, 닫아. 그렇지. 맛있다. 천국. 코를 파고 있어요. 꽃을 가져왔어요. 딸꾹질을 해요. 연어 보낼까요? 아니요. 천국 가세요. 연어. 재앙이 쏟아졌다. 그러니까 실수한 거야? 실수하면 재앙이 떨어지는 거야? 연어, 연어, 천국. 똥자루 있는데 천국이야? 연어, 연어, 천국. 눈이 빛나면 그냥 천국인가 보네. 연어, 지옥. 광란의 기차. 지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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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 지옥, 지옥, 얜 지옥. 제가 공격성이구나. 아, 저거는 닥터를 보면 압니다. 연어. 그 닥터 후에서 우는 천사라고 해가지고, 그 움직이면, 눈을 감으면은 움직이는 암살자들이에요. 맞나? 하여튼 닥터 후에서 나옵니다. 그 우는 천사들? 무슨 천사라고 했는데 이름이 정확히 기억은 안 나네요, 이름이. 지향 중에 실수는 용서, 고장 한번 수리. 그냥 가자. 이건 그냥 가도 되지 뭐. 도끼가 지켰다. 자살이다. 자살이라면 지옥 아닐까요? 지옥이네요. 천국. 그냥 뿔 달린 여자 가방, 뿔 달린 여자 가방, 뿔 달린 여자 가방, 뿔 달린 여자 가방, 뿔 달린, 뭐야, 지옥. 뿔 달린 여자 가방, 뿔 달린 여자 가방. 머리 갑자기 울고 있어. 뿔 달린 여자 가방, 뿔 달린 여자 가방.
뿔 달린 여자 가방. 뿔 달린 여자 가방. 얘군요. 천국. 슈퍼맨 지옥. 슈퍼맨 너무 많이 살렸나? 이분은 전사. 슈퍼맨 지옥. 슈퍼맨 지옥. 슈퍼맨 지옥. 오케이, 빨간 눈을 가졌어요. 그럼 지옥이죠. 지옥. 슈퍼맨 지옥. 잘가. 재앙, 킹왕짱, 오크. 어디 보자. 이게 왜 자살이야? 동물이 울었는데. 연옥. 연옥. 공격성. 천국. 천국. 연옥 누를 뻔했다, 순간. 연옥. 지옥. 지옥. 연옥. 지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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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옥. 천국. 무기, 연옥. 연옥. <clears throat> 연옥 안 가? 지옥 가, 그러면. 지옥 가. 휴. 됐구만. 에이플. 오랜만에 에이플이다. 상금 리퍼에서 생명 분쇄자. 야, 이거는 엄청 빡센데? 사면 된다. 삽시다. 좋은 거 많이 하죠. 어디 보자. 승강기 고장, 전화기 끔. 전화기, 와도 돼, 이제. 전화기 없으면 에이플 받는 것 같은데, 거의. 우주차. 여긴 스파르타야. 그렇군요. 배우들이 나오겠는데, 스파르타랑.